야, 누구 왔나 봐.
누구세요?
민서 있어요?
누구요?
송민서네 집 아니에요?
아, 그런 사람 없어요. 아, 아 여기 그런 사람 없다니까요.
삼정초등학교 삼 학년 이 반 송민서네 집 아니에요?
에휴, 야, 너 한 번만 더 그러면 내가 예수님 이름으로 경찰에 신고해서 콩밥 먹여버릴 테니까 다시는 오지 말라고, 이 같은 놈아. 죽여버리기 전에.
아, 난 그냥 민서가 가방이 없어서 학교 못 갈까봐.
전에 살던 집주인 딸이 같은데
어디로 이사한지 몰라요?
교통사고로 죽었어요. 그럼 오 분만 있다 갈까? 나연.
그러시지 않을 거죠? 누나 다시 못 만나겠네. 아, 우리 눈이 물 진짜 많네. 물고 짜고 고라치고 씨. 이럴 줄 알고 안 풀어준 건데 씨.